<laughs>
무한증강 사야겠다, 그냥. 조용히 해.
어.
3번, 5, 4번이에요.
<clears throat>
탈손. 도발.
뒤로 잘 나가시고. 오케이, 전사님 잘 나오셨어요. 교대 잘 하시고. 혼돈 와요. 혼돈, 파괴, 망가.
손, 막.
색깔 바뀌는 거 확인하시고.
도발했어요.
법사님 1중 더 받고 2, 3번.
탱 끝에. 탱 끝에. 프로토콜. 프로토콜. 프로토콜.
딜 잘 밀어주시고.
탈손 가세요.
딜 끝까지 밀어야 돼요, 이거. 오케이, 됐어요.
제 여신 도발했어요.
다음 혼돈이에요. 특히 살손 맞으신 분들 조심하세요.
혼돈, 혼돈, 혼돈. 절대 맞지 마요, 절대.
잘 하셨고. 뒤로 쭉 나가시고. 교대 타이밍 잘 잡으시고.
어디냐.
에, 역시 스피릿.
특장님 전부해주세요.
아, 근데 죽었어요. 왜 자꾸 죽어요?
도발했어요. 전부 있어요.
전부 해주세요. 예.
탱커 그대로, 그대로.
흑마님들 끝까지 잘 받고. 3번, 4번이에요.
혼돈.
3번, 4번이에요. 확인 끝까지 하세요.
도발했어요. 왜 이렇게 아프지? 탈손 가세요. 프로토콜 와요. 프로토콜 준비. 프로토콜.
프로토콜 빡딜.
칼 보시고. 여신 테러 조심하시고. 도발했어요, 바로. 옆에 바로. 1번 탱커. 오, 앞에서 받으신 것 같은데.
응, 나 앞에서 받았지. 얼빵 쓰.
아니, 도적님.
혼돈.
아.
혼돈, 혼돈.
테러 하지 마시고, 피겐팜님 1호, 키프레임님 교대 받으시고, 1번 4번이에요.
탱커 3, 탱커 3.
1번 4번. 1번! 키프레임님 달려요! 오케이, 됐어요.
도발했어요.
그 다음 흑마법사님이에요. 오케이, 됐어요. 혼돈 준비하시고,
탱 5, 탱 5.
살손이네. 피겐팜님 들어가시고,
도발했어요.
이렇게 잘 됐고, 그 다음 혼돈이네요. 테러 하지 마시고,
행렬 바뀌고.
편파 뒤로 빠지시고.
흑자님 다이요.
아, 왜 자꾸 죽으시지? 이번 살손 때 투혼 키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전사. 투혼 없으면 00 쳐세요. 채팅창으로. 2번 5번이에요. 프로토콜 딜할래 까먹지 마세요.
탱 4, 탱 4. 탱 4.
2번 5번이에요. 프로토콜 딜.
도발 잘못했다.
자, 혼돈 와요.
화신 도발 좀 다시 해주세요.
끝까지 집중하시고요.
그래요?
5초 뒤에 전부 오거든요. 그냥 전부 해주세요.
마격 박아주세요, 여기.
일단 전부 해주세요. 악사 전부하고 악사가 들어가요.
탈손, 탈손.
악사 들어가요. 뛰어요. 2번 5번 확인하세요. 교대조들은 계속.
여신 도발해주세요.
칼날 조심.
어칼 지나가고.
현실파요 뒤로 당기시고 교대는 끝까지 잘 하세요. 그 다음 쏘다고 뭐야?
네. 나오세요.
잘했고. 그 다음 혼돈 나올 거예요. 자, 라인 교대되고 1번
여신 딜 좀 해주세요. 여신 딜. 여신 딜.
어허, 여기다가 까시면 제가. <laughs>
죽었어.
돌가시님 잘 들어가고. 아니, 살았어. 됐어.
잔시 있어?
이거 안 끊어져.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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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저거 해줘. 안 끊어진다고요. 안 끊어진다고.
<laughs>
아니, 그 기력을 그냥 화신 먹으면 안 되나 이거? 프로토콜 딜 해보세요 일단. 이거 들어가지 마세요. 그냥 기력 채워도 상관없어요. 그래, 됐네. 22%. 오케이. 킬각이다.
딱 좋다. 딱 좋다.
집중하세요. 진짜 무조건 빡 집중해요. 잡는 거예요 이거.
양조 지금 선이에요. 양조선.
진짜 빡 집중하세요.
파비 먼저 보고. 파비. 제가 끌고 갈게요.
오른쪽에. 아이씨, 내가 들어가야겠다.
이거 제가 밟을게요.
파비, 파비. 오케이.
소용돌이 조심하세요.
됐어요. 밟았으면 동굴 쪽으로 가시고 회오리만 피하세요.
딜게인이는 혼자 맞고 R&B 걸림 그 근딜 쪽에 스피릿 깔아주세요. 근딜 쪽에 무적으로 맞을 수 있는 사람도 혼자 다 나가요. 근딜 쪽에 스피릿. 오케이, 그거 딜게인이님만 살리고 뒤로 나오세요.
지금 치에토. 치에토, 치에토.
회오리 끝까지 피하시고. 어우 씨발 됐다. 이거 팝이 나가세요.
소용돌이, 소용돌이.
무적으로 밟아요. 무적으로 밟을 수 있는 사람들.
파비 커버, 파비 커버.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됐고 암징 다 나가요.
도발 좀 해서 끌고 가세요.
암징 다 나가.
도발해서 끌고 가세요.
암징 다 나가요.
물약 안 드신 분 물약 드세요. 물약 안 드신 분 물약 드세요.
생석 드신 분 생석 드세요. 생석. 집중하세요. 회오리만 맞지 않으면 살 수 있어요. 딜러들은. 뒤로 나가세요. X징 보고 뒤로 나오세요. 여기까지 나오셔야 돼요. 딜사거리 안 돼도 그냥 나오세요.
야탱 좀 땡겨주세요. 파비, 파비 커버, 파비 커버.
합의만 맞으세요. 암징 나가요.
파빈맨디, 파빈맨디.
암징 나가요.
탱 살려줘, 탱, 탱, 탱.
나 살아있어. 딜러, 딜러 살려.
딜해보세요. 딜해보세요. 어차피 이거 터지면 끝이니까 그냥 회오리만 피하시면서 딜러 살려요. 딜러 살려, 딜러. 피겐팜님 힐 주고 흑마님 힐 줘요. 피겐팜님이랑 흑마님만 힐 줘요.
탱커 괜찮아요.
탱커는 자생하고.
탱커 죽여도 괜찮아. 탱커 죽여도 괜찮아.
3천만. 아 씨발 깔아. 아, 깔아. 2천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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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000만. 100만.
으아!
와, 다 왔어.
와, 잡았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이거,
아, 잡았다, 잡았어. 아니 뭐야 경천지동을 씨.
아유, 시드는 왜 이래?
아이, 뭐야 이거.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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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잡았으면 됐어.
어? 나 인장 안 가져왔다. 쉣.
전설 드셨네?
가서 지금.